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니지w 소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박한수입니다. 자, 오늘 이월 이 주차 씨엠아지트 뉴스가 떴는데 보시면은 군주, 자, 강력해진 스턴과 새로운 스펠을 통해 군주의 새로운 면모를 느껴보세요인데, 여러분들, 자, 여기서 집중해야 될 게 강력해진 스턴이에요. 강력해진 스턴. 그러니까 저는 이게 버프가 아닐까 싶은데, 자, 보시면은 지금 제가 씨엠아지트 뉴스 이제 영상에서 네, 자세하게 설명드렸지만 엑스칼리버에 대한 스펠 개선이 이루어집니다. 네, 그래서 지금 스턴 명중 연산 방식, 방식이 변경되고요. 시전 거리도 증가하고 데미지 상향하고 카베 카메로 안 막히고 에싸 상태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자, 그래서 일단 이 스턴 들어가는 게 과연 오늘 패치되기 전과 내일 패치된 후에 얼마나 잘 들어가는지를 제가 한번 체크를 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사람을 좀 불러볼게요. 일단 테라 캐릭을 상대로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마명하고 그 관계가 있다고 했어요. 네, 이거 동렙 법사거든요. 지금 레벨 동렙이고, 여기 보시면 시전자의 마법 명, 명중이 스턴 적중에 영향을 받지 않으면이니까 기존에는 마법 명중이 스턴 적중에 영향을 받았다는 거야. 지금이 제가 마법 명중이 오십사고요. 네, 지금 요 법사 캐릭터가 마법, 마방이 이백사십구입니다. 자, 요 지금 레벨도 똑같이 칠십사 레벨이에요. 칠십사 레벨이고, 자, 이백삼 방에 이백사십구 마방인데 현재 에칼의 시전 거리는 삼 셀입니다. 삼 셀. 네, 시전거리 삼 셀이거든요. 마법 데미지를 입고 일정 확률로 기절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네, 이동 불가, 공격 불가, 마법 사용 불가, 기술 사용 불가, 아이템 사용 불가, 아이템 죽기 불가, 채집 불가. 네, 특수기고, 네, 관여 내성은 스턴 내성이 관여가 있다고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삼 셀, 원래 기, 기존 거리는 삼 셀 거리인데 내일, 내일 몇, 몇 셀로 바뀔지 일단 뭐 로어 정도로 바뀌지 않을까 싶긴 한데, 자, 일단 에칼 몇 번 박히는지 오십 번 정도 한번 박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 안 박혔고요. 한 번 안 박혔고, 두 번째 안 박혔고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세 번 남았습니다, 형님들. 세 번 남았고요. 육십오 퍼센트까지도 나오겠는데, 이거 잘하면. 야, 육십사 퍼센트까지 나왔어요. 이거 무조건이다. 육십오 퍼센트가 나오겠네. 야, 그러니까 이게 에칼이 동레벨 기준 육십오 퍼센트까지 나오는 거예요. 들어가는 게.
자, 마지막 한 방 남았고요. 여기서 이제 들어가냐 마냐로 육십사 퍼센트냐 육십오 퍼센트냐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갔네요. 자, 육십오 퍼센트. 자, 총 백 번에서 육십오 번 들어갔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일단은 동레벨 기준으로는 네, 육십오 번 들어갔다. 육십오 번 들어갔다고 지금 알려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저보다 고레벨인 분을 한번 모셔볼게요. 고레벨인 분 해볼게요. 자, 일단 마방이 삼백 넘는 캐릭이고요. 자, 저랑 레벨 차이가 무려 오 레벨 차이 나거든요. 자, 에칼이 몇 번 들어간지 한번 볼게요. 자, 처음부터 바로 들어갔습니다. 하나. 그러니까 이게 에칼이 진짜 개사기라니까요. 지금 봐봐요. 렙차가 오 렙 차인데 바로 들어가잖아, 에칼이. 바로 꽂혀버리잖아. 와, 두, 두 개 다 들어갔죠, 지금. 자, 두 개가 다 들어갔습니다. 저랑 오 레벨 차이 나는 캐릭터예요. 자, 세, 두 번, 세 번. 조커 형 보고 계실 거예요. 괜찮아요. 야, 세 번에 네 번? 뭐야, 이게 더 잘 들어가는데? 야, 잠깐만, 테라 캐릭터한테 할, 하는 것보다 더 잘 들어가는데요? 야, 뭐야, 다 들어가! 야, 이게 뭐야, 지금 다섯 번 했는데 네 번 들어갔어요, 에칼이. 뭐야? 자, 안 들어갔고. 사기야, 사기는. 야, 또 들어갔어. 그러니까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렙이랑 거의 상관이 없어. 예? 렙이랑 마방이랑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예, 렙차가 지금 오 렙차가 나도 이거 봐, 그냥 들어가잖아. 들어간다니까? 자, 과연. 자, 마지막 한 방 하고 바로 사냥 보내겠습니다. 야, 요렇게 해서 총 육십 퍼센트 확률 열 번에서 여섯 번 들어갔거든요. 예, 열 번에서 여섯 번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잘 들어간다. 레벨 차이가 지금 오 레벨 차이 나는 캐릭터인데 오 레벨이 차이가 나는 캐릭터한테 육십 퍼센트 확률로 에칼이 턴이 들어간다? 이게 진짜 개사기라는 거거든요, 이게. 자, 요렇게 해서 한번 일단 실험을 맞춰봤고요. 자, 그러니까 동레벨 기준 육십오 퍼센트 그리고 열 번만 해봤을 때 예, 오 렙 차이 나는 캐릭터랑 육십 퍼센트 확률로 에칼이 들어갔고, 뭐 오차가 이 백 번 하면은 조금 나긴 하겠지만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오 렙 차가 나더라도, 그죠? 예. 그래서 일단 에칼이 지금 스턴 적중은 굉장히 좋은, 좋은 상태고, 자, 몇 단인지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체크도 또 상향이 된다고 하니까 지금 보시면 오이일칠에서 오일공삼, 오이일칠에서 오일공삼이거든요. 그러면 백십사, 백십사 들어갔습니다. 방금. 다시 한번 오일삼구, 칠십팔, 칠십팔. 자, 칠십팔 들어갈 때도 있었어요. 데미지가 방금은.
그러니까 한 칠십에서 예, 백십? 뭐 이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 이상 들어가진 않는 것 같은데 보니까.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동레벨 법사랑 했을 때 백 번 기준으로 육십오 번이 들어갔고, 오 레벨 차이 나는 마방 삼백 넘는 신화 캐릭이랑 했을 때 네, 열 번 했을 때 여섯 번 들어갔습니다. 내일 과연 이제 패치하고 나서 바뀌고 나서 에칼이 더 잘 들어갈지 아니면 더 안 들어갈지를 한번 제가 내일 아침에 영상 바로 찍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네, 그래서 일단 우선 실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패치가 됐는데 일단 지금 내용, 어, 지금 일단 패치가 에칼이 지금 되고 지금 서버가 오픈했습니다. 오픈했는데 에칼이 안, 안 들어간다는 의견이 많아요. 지금 기존보다 좀 안 들어간다는 의견이 많은데 일단 거리는 보시면은 어, 사거리 보이시나요? 굉장히 멀어졌습니다. 예. 원래 보통 한 이 정도 거리에서 들어가거든요, 에칼이. 요 정도 거리에서 들어가는데 지금 보시면 거의 이 정도. 네, 거의 어, 어느 정도 느낌이냐면 네, 이 정도에서 들어가요. 자, 이 정도에서 들어가고 지금 그리고 카메도 뚫립니다. 자, 보시면 카메 지금 돌렸죠. 카메 돌렸는데 에칼 넣으면 자, 뚫려요. 자, 뚫리는 거 보이시죠? 근데 저는 잠깐 시도해봤는데 잠깐 해봤을 때는 저는 에칼이 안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었거든요. 일단 어제 이 금테라 캐릭 상대로 시도, 그 실험을 해봤을 때 백 번 했을 때 육십오 번이었거든요. 자, 그래서 한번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안 들어갔고요. 일 천 원이었네요. 두 번 안 들어갔고, 세 번 안 들어갔고, 뭐야, 안 들어가는데? 네 번에 한 번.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백 번 쏴봤는데 오십칠 번 들어갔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 똑같은 캐릭한테 육십오 번 들어갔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백 분율로 했을 때 약 한 팔 퍼센트 내려갔다. 아, 확실히 좀, 좀 내려가긴 했네요. 네, 이따가 제가 조커 캐릭도 한번 영상 찍어서 같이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조커 캐릭이죠. 어제 신화수라 캐릭, 어, 실험해봤을 때는 열 번 중에 여섯 번 에칼이 들어갔거든요. 과연 오늘 패치되고 나서 몇 번 들어갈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한 번 안 들어갔고요. 두 번 안 들어가고요.
열 번 다 안 들어가네요. 와, 대박이다. 어? 아니, 와, 어제는 열 번에서 여섯 번 들어갔거든요. 와, 실합니까 여러분 이게? 어제 열 번에서 여섯 번 들어갔는데 오늘 한 번도 안 들어갔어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원래 에칼이 좋았던 게 여러분 뭡니까? 에칼이 좋았던 게 자기 레벨보다 높고 스턴 내성이 높은 상대 상대로도 들어가는 게 좋았던 거거든요. 그거 하나만 보고 에칼을 했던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패치되고 나서 나보다 레벨이 높고 스턴 내성이 높은 사람한테 어제 영상 보셨죠? 열 번 중에 여섯 번 들어가던 게 열 번, 열 번 사서 열 번이 다 안 들어갑니다. 이거 지금 이 군주는 사실 에칼 하나 보고 하는 건데 이거 뭐 사거리 늘려주고 어? 카메 뚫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군주는 자기 레벨보다 높, 높은 사람한테 그리고 스턴 내성이 높은 사람한테도 에칼이 잘 들어간다는 그거 하나 때문에 그거 하나 바라보고 하는 건데, 아, 이거 진짜 심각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 이번 에칼 패치는 이거는 버프가 아니라 너프예요. 네, 너프예요. 이거 진짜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 이러면 진짜 군주 하는 사람들 할 말 안 나요. 야, 이거 진짜 문제 심각하네요. 와, 진짜 심각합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실험 영상 한번 어, 제가 다 실험해봤고요. 네, 에칼 실험 영상. 와, 이거, 이거는 군주한테 버프가 아니라 너프다 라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